5천만 원으로 진짜 부동산 투자를 시작할 수 있나요?
유형이 몇 가지가 있죠. 사업이 일단 가장 간단하게 요즘 잘 되는,
이런 투자는 피해야 된다 이런 것도 있나요?
저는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사실 저는. 네, 안녕하세요. 10년차 공인중개사 성호건입니다. 오늘은 제가 5천만 원이 있을 때 현실적으로 어떻게 좀 투자에 접근할 수 있는지, 또 어떤 거는 무조건 피해야 되는지, 어떤 투자는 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
중개사님, 근데 5천만 원으로 진짜 부동산 투자를 시작할 수 있나요?
네, 저도 5천만 원보다 더 적게 시작한 것도 있고, 그리고 중간에 시드가 5천만 원 또 저도 사업하면서 생겼을 때 또 투자했던 재테크도 있고 해가지고 5천만 원을 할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습니다. 사실 유형이 몇 가지가 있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양평에 한 아파트를 샀어요. 근데 샀을 때 5천만 원으로 아파트 입주권을 살 수가 있었던 거예요. 근데 그랬을 때 조심해야 될 건 뭐냐, 2027년 2월에 이 아파트 가격이 얼마일 거냐. 제가 샀을 때 아파트 가격 여기가 3억 5천 정도였어요. 지금 참고로 이 주변 아파트 시세가 많이 가면 5억까지도 갑니다. 그러면은 27년 2월에 전세 가격이 사실상 3억에서 3억 5천 정도거든요. 그냥 전세를 맞추고 이 자산 5억 정도를 형성할 수가 있는 거죠.
너무 어려운데요?
어렵나요?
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.
뭐 쉽게 생각하시면 갭 투자도 하나의 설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예를 들어서 아파트 가격이 5억이다. 근데 거기에 전세 가격 보증금이 뭐 한 4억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갭 1억으로 이 아파트를 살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을 좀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, 부동산 매매가가 현재 형성된 게 5억 정도인데, 저는 좀 일찍 매입을 했으니까 5천만 원 가지고도 5억 정도의 자산을 만들 수가 있었고, 보증금을 빼고서도 한 1억 5천에서 2억 정도의 자산을 형성할 수가 있는 거죠.
그러니까 완공됐을 때 잔금을 이제 치러야 되는데 그때 전세 세입자를 받아서 전세금으로 잔금을 치르고 그러면 이제 그만큼 차익만큼 이제 이득을 보셨다는 말씀이신 거죠?
네. 그쵸. 그쵸.
또 뭐가 있을까요?
경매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경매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것도 일단 피로감이 높을 뿐만 아니라 그 경매를 받았을 때 어쨌든 경매에 나오게 된 스토리텔링들이 항상 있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임차인이 안 나오고 버틴다든지 이제 뭐 이런 자잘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, 그런 것들 처리하는 게 전 너무 힘들다고 생각해요. 네.
경매라는 게 뭐예요? 왜 있는 거예요?
이유는 사실 되게 많아요. 쉽게 말씀드리면 부채를 못 갚아서 부채를 갖고 있는 채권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빚을 진 사람은 채무자. 그럼 채권자들이 이 부동산을 경매로 넘겨버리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 건물을 살려고 뭐 10억을 대출을 받았는데 뭐 이자를 못 내서 현금이 없으니까 돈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 갖고 있던 건물을 경매로 넘겨서 빨리 팔고 그거에 대한 걸 가져간다는 얘기 말씀이시죠?
그쵸. 그래서 그렇게 은행도 있을 수 있고, 아니면 임차인들이 보증금 못 받았을 때 임차인들도 경매에 넣을 수가 있죠.
아, 그러면 대표님 말씀대로 보통은 그런 경우에는 사연이 많겠네요.
사연이 많죠. 근데 경매를 잘 구하면 뭐 당연히 더 드라마틱하게 수익을 발생할 수 있겠지만 일단 그렇게 좋은 물건 찾는 것도 너무 힘들고, 그리고 찾아서도 그걸 풀어내는 게 좀 저는 개인적으로 피로도가 높다고 생각을 해서 차라리 경매 나오기 전에 급매 물건을 좀 찾는 게 차라리 최상의 수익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런 거를 좀 안정감 있게 여러 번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.
또 어떻게 있나요?
지주공동사업 이런 것도 좀 해볼 만하다. 혹은 지방에 좀 눈을 돌린다 그러면 또 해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데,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은 이제 땅 중에 이제 안 팔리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그랬을 때 이게 집을 지으면 아무래도 거기에 대한 집을 지었기 때문에 완제품은 부가가치가 좀 올라가거든요. 내가 실제로 들어간 원가보다. 그래서 5천만 원 있다고 하면은 건물을 짓고 싶어 하거나 부가가치를 만들고 싶어 하는 지주랑 컨택이 되면은 시공비도 많이 올라서 쉽진 않지만 소형 주택도 요즘 굉장히 유행하거든요. 세컨하우스 이런 뭐 10평에서 15평이다라고 하면은 5천만 원도 지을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. 그런 집을 얹혀서 판매이익을 얻어가는 경우도 있죠. 부동산 투자로. 그러니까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때 실제로 이제 자녀들이 좀 뛰어놀 공간이 필요해서 땅을 사셨어요. 이분은 본인이 이제 집을 지어 살려고 건축비를 이제 일부 댔는데 처음에 계약금을 이제 한 1,000만 원 정도 걸어놓고 집을 짓기 위한 기초 토목이라는 걸 하게 되거든요. 근데 그 타이밍에 공인중개사가 와가지고 이거 몇 평 짓냐라고 물어보게 됐고, 자기가 100평에 뭐 30평을 짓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3억 5천에 제가 이거 손님 있는데 이거 팔면 안 되겠냐 라고 해서 이 사람이 들어가는 원가는 한 2억 5천이었거든요. 땅값까지 치더라도. 처음에 이 사람은 안 믿었죠. 자기는 이런 건축업자가 아니고 일반인이었으니까. 그래서 팔리면은 팔겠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팔려버린 거예요. 짓는 중에. 그러니까 원가가 5천만 원도 안 들어간 상태에서 팔린 거죠. 네, 3억 5천에. 근데 1억 이득을 본 거죠.
그런 경우가 있어요? 원래 중도에 사는 경우가 많아요?
꽤 많아요. 짓는 중에 팔리는 게 꽤 많아요.
아,
네, 그래서 이분 사례를 더 놓고 보면은 저는 이분이랑 원래 고객으로 만난 건데, 그러고 나서 그 땅이 좋으니까 그 옆에 또 땅을 사시겠다는 거예요. 일반인인데 왜 이렇게 땅을 사시냐라고 하니까 이분이 얘기해 준 게 아까 앞에 사례가 하나고 또 자기가 살 집을 지으려고 했는데 또 짓는 중에 또 팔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돈맛을 본 거죠. 그래서 남편은 그대로 혹시 모르니까 리스크 헤지용으로 계속 직장을 다니고 아내분 아예 직장을 그만두시고 집장사로 돌아섰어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실제로 시드를 거의 안 넣고도 5천만에서 1억 사이를 이제 차익을 보게 되니까,
중간에 안 팔리면 어떡해요?
안 팔리면 그 리스크는 어쨌든 본인이 감내해야죠. 사업이니까. 투자에 리스크 없는 건 없어요. 투자에 리스크 없는 건 없습니다.
만약에 제가 5천만 원 들고 집을 지었어요.
네.
근데 중도금 내야 되는데 그때까지 안 팔린 거예요. 그럼 어떡해요?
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. 예를 들어서 뭐 전세를 맞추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, 뭐 정말 잘못되시면 망할 수도 있고. <laughs> 네. 근데 저는 뭐 제가 말한다고 해서 100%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절대 아니고, 본인들의 상황에 따라서 그 리스크를 가장 낮추고 반대로 수익은 또 극대화시킬 수 있는 내용들을 저는 많이 알려드릴 수 있는 거죠.
또 있을까요?
꼭 매입이 아니더라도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요즘 가장 유행하는 거죠. 사실 뭐 공간 임대 사업이나 에어비앤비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보증금 1,000에 뭐 월세 100만 원 이렇게 내는 공간들을 가지고 내가 거기다 어떤 컨텐츠를 넣어서 그 공간에 사업을 하는 거죠. 그러면은 내가 건물주는 아니니까 공간을 판매하는 개념은 아니더라도 이 사업을 판매할 수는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소위 권리금이라고 얘기를 하죠. 권리금 하면 막 단순히 막 식당 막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이런 공간임대 사업도 어쨌든 사업이기 때문에 권리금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. 내가 이거를 보증금을 내고 월세를 내는데 수익이 막 월에 1,000만 원씩 벌어져요. 월세는 55만 원인데. 그러면은 당연히 누군가는 이 공간에 대한 사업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사겠죠. 이런 건 설명해 준 사람 아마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이런 컨텐츠를 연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저는 단순히 매입 매각만이 아니라 이런 컨텐츠에 대한 연구를 해서 소자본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만들어 드리는 걸 좋아합니다. 뭐 저도 해요. 저도 뭐 공간 임대도 하지만 저 요식업도 하고 있는데, 제가 거기에 이제 그 실제로 세팅한 데 들어간 가격이 한 7천만 원 정도 되는데, 지금 그래서 장사가 월 매출이 그래서 한 3천만 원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도 한 적게는 1억 5천, 많게는 2억 정도에 판매하려고 하고 있어요.
저는 그거 하고 싶긴 해요. 그 PC 룸 있잖아요. 밤새 이제 게임을 할 수 있는
아,
아, 공간을 대여할 수 있는
공간을.
저는 그런 게 개인들이 갖고 있는 컨텐츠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저는 또 PC를 안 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저는 사실 모르는 영역이에요. 그런 것들을 얘기하다 보면은 저도 거꾸로 보여요. 그런 게 근데 진짜 돼요? 막 이렇게 물어보다 보면은 되는 경우가 꽤 많아요. 그거 있었다. 제가 아는 지인 중에 배우인데 아직 막 엄청 잘된 배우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막 돈이 엄청 많진 않은데 그 친구도 한 2천만 원인가 3천만 원 좀 모아놓은 것 같아요. 1,500인가가 이제 보증금을 들어갔고, 일단 월세 선입을 내고, 사실 이제 요즘 당근 워낙 잘 돼 있으니까 무료 나눔 할 건 다 나눔하고 세팅을 하니까 생각보다 돈이 한 300만 원밖에 안 들어간 거예요. 근데 그걸로 이제 자기가 실제로 배우 연기 이제 가르치려고 한 거라서 연기 사업도 하지만 안 될 때는 그냥 공간 대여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바로 벤츠 뽑던데요. 중고긴 하지만.
공간 대여를 뭘로 했는데?
거기는 이제 연습실이니까.
아, 연습실.
연기 연습실.
예. 그리고 가격만 타겟팅 잘해놓으니까 꼭 그 내가 연습하러 가는 사람이 아니라 뭘 한지 검토를 안 해서 그냥 들어온 사람이 뭘 할 거냐 이런 거 아예 안 하고 그냥 무조건 빌려줬어요. 싸게 해놓은 거죠. 타겟팅을 잘해놓으니까 그냥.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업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렸던 대로 공간 임대 사업이 일단 가장 간단하게 요즘 잘 되는, 쉽게 되는 거긴 하고요. 몇 개만 하면 시드가 또 이렇게 잘 쌓이고, 물론 사업이기 때문에 <laughs> 망할 수도 있죠. 월세를 못 내는 상황이 되면 이제 망하는 건데, 근데 반대로 이제 뭐 저희가 망하려고 이렇게 지금 컨설팅을 하거나 저한테 뭐 컨설팅 받으러 오거나 그런 개념은 아닐 테니까 잘 되는 개념으로 갔을 때는 단순히 부동산을 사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리스크, 사실 5천만 원이면 사실 시드도 어떻게 보면 많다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. 그러면은 뭐 이자를 내거나 이런 게 감당이 안 될 수 있는 확률이 너무 커지니까, 그것보단 내가 뭔가 노력을 하면은 그 공간에서 내가 나올 수 있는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다라는 게 리스크 헤지도 되기 때문에 저는 사업을 할 것 같습니다.
괜히 좀 오버해서 말씀드리면 사실 지금 말했던 거 다 피해야 될 수도 있는데 <laughs> 네, 가장 좀 저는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사실 저는 갭 투자. 이거는 이제 사실은 좀 이제 리스크를 좀 감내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시장도 좀 잘 분석할 줄 알아야 되는데, 매매 가격보다 전세 가격이 더 높아지는 경우가 있어요. 판 사람이 오히려 보증금을 산 사람한테 줘야 되는 거예요, 일부를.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전세가 만약 1억 5천이다. 근데 매매 가격이 막 계속 떨어져 가지고 한 1억 3천까지 내려간 거예요. 그러면은 파는 사람이 오히려 사는 사람한테 2천만 원을 줘야 되는 거예요. 사는 사람은 돈을 받고 이걸 사는 거죠. 그러면은 누군가는 내가 이걸 사면은 내가 돈을 받아? 근데 나 건물주야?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제대로 된 분석도 안 되고 사는 경우도 많고, 20대에 뭐 몇백 채를 가졌다 막 이런 책들 막 유행할 때 항상 있거든요. 근데 그런 사람들 보면은 마지막에 돈 없어서 나중에 다 감옥 가요. 그럼 현금이 이 사람이 100억 되는데 얼마 없어서 가냐 보면은 1,000만 원, 2천만 원 없어서 가요. 그런 게 너무 자기 자본 없이 막 그냥 드라마틱한 자산만 불리려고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전세 하나가 안 채워지면 그때부터 이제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또 자산이 워낙 크다 보니까 한 방에 가버리거든요. 하나가 전세가 안 채워지면 쭉 무너지는 거죠.
아, 전세가 안 들어오면?
네.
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갭 투자를 한다 그러면 좀 자세하게 설명도 나중에 해줄 수 있는 거예요?
네, 가능하죠. 실제 주변에 사례도 많고, 그래서 앞으로는 더 이제 실제 사례들, 디테일한 것들, 그 현장 임장도 같이 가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앞으로 하나하나 좀 더 자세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앞으로도 계속 관심 있고 정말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